이번 시는 홈택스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홈택스에 들어오셔서 지금 연말정산하는 중이고요. 보시면 공동생활가정 이름으로 지금 로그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 근로자 기초자료 등록을 했고, 그 다음에 공제신고서 관리를 들어왔죠. 이 뒤에 근로자 기초자료 등록 영상은 뒤를 제 다른 영상을 봐주시면 되고, 이제 보시면 총 네 명이고요. 뭐 이렇게 냈고, 국세청 뭐 이런 것도 냈고, 공제신고서를 저는 십팔 일, 그 다음에 선생님들은 이십, 이십이 일, 이십육 일에 했고, 보시면 제출을 한 상태고, 반송을 할 거면 입력해서 반송하면 되는데 반송할 이유가 없으니까 넘어가고, 똑같이 이십육 일, 이십육 일, 이십, 이십, 이십이, 이십이, 십팔, 십팔. 자, 이렇게 해서 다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공제신고서 확인 완료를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제신고서 확인 완료를 누르니까 어떻게 변합니까? 여기가 공제신고서 확인 완료로 변했죠. 네. 여기선 이게 답니다. 근데 이제 핵심이 뭐냐? 이거 다운 받아가지고 혹시 뭐 틀린 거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제가 그건 일부러 다 뺀 거예요. 네, 체크해서 문제 없으면 넘어가고, 문제 있으면 반려해가지고 다시 작성하도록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우선 반려 안 했고 다 체크했고 공제신고서 확인 완료를 눌러서 처리 상태가 확인 완료를 다 했습니다. 어, 저한테 질문을 주신 분 중에 좀 나이가 많으셔서 이걸 하기 싫다고 하신 분이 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근로자 기초자료 등록에서 그분을 빼야 돼요. 네. 그분을 빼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저희는 네 명인데 한 명이 안 하면 세 명이 되겠죠. 그래서 그 세 명 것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 질문을 주시긴 하지만 제가 거기에 완벽한 답변이 어려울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저도 지금 배워, <laughs> 배워가면서 하는 거니까 예, 그냥 이해 부탁드리고 웬만하면 질문은 하지 말아주세요. 자, 그럼 순서대로 이제 지급명세서 작성 관리를 하면 됩니다. 지급명세서 작성 관리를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급명세서 작성 관리를 클릭했으면 이렇게 뜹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상호 이렇게 뜨고, 그 다음에 몇 명인지 뜨고, 주민번호 뜨고 이렇게 돼요. 보시면 공제신고서 작성 여부 Y, 기초자료 등록 Y, 의료비 작성 여부 Y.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여러 번 냈다 했으면 이게 뜰 건데, 저는 지금 첫 번째로 한 거니까 예, 그렇게 돼서 문제 없고. 그럼 지금 처리 상태는 공제신고서 확인 완료죠. 그럼 여기서 뭐 해야 되냐면, 저희는 지급 명세서를 작성해야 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지급 명세서 중복 여부 해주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일단 다 클릭을 하고 여기서 지급 명세서 중복 여부 확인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급 명세서 중복 여부를 다 클릭하니까 어떻게 돼요? N이 뜨죠. 네, 없다라는 거죠. 당연히 없어야죠. 그리고 똑같이 다 클릭된 상태에서 일괄 생성을 하시면 되는데, 보시면 나는 개별 선택하고 싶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미 했는데 다 했어요. 지급 명세서를 다 했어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근데 한 명이 뭔가 오류가 발생했어요. 그럼 다 취소해야 될 거 아니에요. 뭐 취소할 수도 있고 혼자 취소할 수도 있고, 그럴 때 저는 보통 개별 선택을 선택하고 지금 처음 제대로 할 때는 일괄 생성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뭐로 하든 어차피 지급 명세서는 작성되는 거기 때문에 뭐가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는데, 일단 저는 일괄 생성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체크한 거 클릭했고 지급 명세서 일괄 생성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뜹니다. 지급 명세서 생성 일괄했고 처리 상태 확인 완료, 생성, 생성 실패가 아니라 그냥 전체를 눌러주시고요. 중복자료 포함 여부인데 당연히 제외를 눌러야 돼요. 아, 뭔 소리야. 포함을 누르시면 안 되고요. 제외를 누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제 기준이에요. 중복 자료는 제외해야 된다. 그 다음에 지급명세서 보내기, 지급명세서 보내기 선택이 근로소득과 의료비 둘 다를 전체로 클릭해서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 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읽어보시면 돼요. 다시 지급 명세서를 일괄 생성하는 경우 중복 자료는 새로 생성되는 자료로 제출 대체된다. 그 다음에 홈택스에서 이미 제출된 지급 명세서가 있을 경우 어떻게 돼요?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처음 하는 거니까 중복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냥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괄 이송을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일괄 생성을 했어요. 근데 다시 이 화면으로 돌아온 거예요. 그래서 뭐지? 해서 지급 명세서 처리 현황 보기를 보시면 됩니다. 클릭하시면 이건 제가 가린 거라서 위로 좀 올리면 지급명세서 최종적으로 생성한 건수 네 건, 네 명이니까 의료비 네 건 해서 성공했죠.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실패가 뜨면 당연히 안 되겠죠. 네, 닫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떠야 됩니다. 근로소득 의료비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자로 작성 일자가 처리 상태 어떻게 됐다? 지급 명세서가 생성이 됐다라고 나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안 나올 수 있어요. 만약에 안 나오면 그냥 기초자 이런 등록 누르고 공제신고도 눌러서 다른 데 구경하다가 다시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아홉 시 오십육 분, 즉 열 시에 지금 이걸 하고 있죠. 네, 이렇게까지 순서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보시면 지급명세서 정산 생성은 근로자 <laughs> 저희 네 명이니까 빼고 이월 일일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 즉 어제부터 이용할 수 있었죠. 네. 이런 것들 저는 지금 이걸 일일이 다 말씀드리지 않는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꼭 예, 읽어보셔야 돼요. 예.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떴다고 치고 이제 네 명 다 클릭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급 명세서 보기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지금 순서대로 하는 거예요. 중복 여부 확인했죠. 예, 그때 N 떴죠. 예. 그 다음에 지급 명세서 일괄 생성했죠. 그 다음에 처리 현황 보니까 어떻게 돼요? 네 건 이렇게 나왔죠. 그럼 뭐예요? 다 체크하고 지급 명세서 보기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동하시겠습니다. 예, 확인 누르면 이동을 하겠죠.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면 이렇게 뜹니다. 지급 명세서 제출하는 거죠. 보시면 지금 그룹홈 이름으로 들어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로그인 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여기 정기 제출은 이월 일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하면 됩니다. 근데 전 지금 이월 이일 날 하고 있죠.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저희가 월급을 받잖아요. 그래서 근로소득 지급 명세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걸 클릭해야 됩니다. 요거 요거 다른 거 마세요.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뜨죠. 예. 여기서 뭐 해야 돼요? 전 이거 해요. 정기 또는 수시 제출. 직접 작성 제출 방식. 왜냐면 지금은 정기거든요. 저희 수정하는 게 아니고 정기니까 이걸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연말정산 제출기간 이월 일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내에서 여기서 이제 신청을 해야 된다. 이런 거 꼭 읽어주셔야 돼요. 안 읽고 그냥 넘어가면 그냥 무작정 제 영상만 따라하면 안 돼요. 예, 큰일 납니다. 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뜨죠. 기본 정보 입력. 그룹홈 명이나 이런 것들 다 제가 지웠고요. 보시면 정기 제출이고 이월에 냅니다. 여기 사업자 주민번호를 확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 연 일에 제출하며 소득지급일 이월 일일부터 삼월 십일 이래야지만 연말정산을 할 수 있다. 네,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저장 후 다음 이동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예요? 상세 내역 입력이 떠요. 뜬 거 보이시죠? 제가 이런 건 다 가렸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위가 있어요. 이걸 맨 밑으로 내릴 거예요. 그러면 이 중간 부분은 제가 일일이 다 보여드릴 수 없으니까 맨 밑으로 내리면 저희 네 명에 대한 정보가 여기 다 있습니다. 그걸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다 적으셔야 돼요. 예. 근데 이를 우리는 이미 지급 명세서를 만들었죠. 생성했죠. 그래서 여기서 일일이 적는 게 아니라 맨 밑에 내려가시면 맨 밑에 내려가시면 저희 자료가 이미 있기 때문에 그걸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입력할 이유가 없죠. 맨 밑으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밑으로 내렸습니다. 그럼 보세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있죠. 그 다음에 성명, 주민번호는 제가 가렸고요. 저희 선생님들은 뭐 변동이 없었기 때문에 근무처가 한 개밖에 없었죠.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여기 있는 금액 있죠. 이 첫 번째 분은 팔십칠만 원 정도 환급받고, 두 번째 분은 삼십구만 원, 세 번째 분은 삼십칠만 원, 네 번째 분은 사십이만 원 정도를 환급받는다 라는 거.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 이 환급도 저희가 신청을 해야 돼요. 언제? 이월 원천세 낼 때. 그래서 아마 이월 말에서 삼월 십일까지인가? 아마 그때 저희가 이거를 당연히 할 거고요. 이미 작년에도 했었고 재작년에도 했었고 제자, 재재작년에도 했었기 때문에 그 자료를 보시면 돼요. 저도 작년 걸 보고 이걸 하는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여기서 어떡하냐? 다 선택하세요. 예, 다 선택하고, 당연히 여러분들은 일일이 다 체크해서 금액이 맞는지 안 맞는지 다 따져야 됩니다. 근데 저는 지금 그걸 지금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애초에. 왜냐면 금액이 다 따지는 거를 다 저는 가려야 되는데 애초에 보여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제가 넘어간 거고, 여기서 과세자료 작성 완료를 누르시면 됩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계입니다. 보시면 과세자료 제출이 있는데 사업자 등록번호 이런 거 다 가렸고요. 상호 이런 거 뭐 여기 가려져 있고, 저희가 네 명이니까 네 건이고 금액은 제가 일부러 지웠습니다. 예, 여기 금액이 있는데 안 보이는 것 뿐이에요. 제출 일자 보이죠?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일 열 시 사 분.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어떻게 해야 돼요? 제출 내역이 맞으면 당연히 맞겠죠? 예. 그래서 제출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출을 누르겠습니다.
자, 자료를 보시면 제가 다 지울 수밖에 없죠. 예, 이런 것들은 어차피 그 원천세 유월달 말이나 삼월 십일까지 신청할 때 다 까고 오픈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예, 이거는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나오고요. 이거 당연히 인쇄해서 놓으세요. 예, 인쇄 안 해도 돼요. 근데 그렇게 해서 과세재료 자체 제출 접수증을 저희가 냈기 때문에 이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할 거는 없다. 그럼 이제 뭐 한다? 이월달 원천세 낼 때 이월 말부터, 제가 지금 이월 이십일부터인지 이십오일부터인지를 제가 잘 몰라서 지금 말을 못하는 거예요. 예. 아무튼 이월 말부터 삼월 십일까지 연말정산이 포함된 원천세를 내면서 환급 신청도 하고 막 여러 가지 해야 되는데 그거는 이월 말부터 할 건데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끝난 거예요. 왜? 과세자료, 뭔? 근로소득 지급명세서를 이제 제출한 거죠. 이렇게 하면 끝난 겁니다. 이제 닫기 누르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닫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닫기를 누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제출 내역에. 이렇게 여러분들도 나오시면 됩니다. 그럼 다 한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끝냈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작업도 최대한 삼월 십일까지 해야 되는데 어차피 원천세 신고하기 전에 해야 하니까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